자, 진짜 제대로 참교육 갈게요.
형님들, 제가 질 것 같습니까? 형님들 제가 질 것 같아요?
둘 다 툰, 둘 다 툰. 와, 씨발! 아하이! 새끼 자꾸 빼네! 맞다 해야지! 다이야! 어!
다다다다다다다다다! 하하하! 와! 5초 턴. 너 공겼어, 이 새끼야! 공겨버려! 가자! 가자! 와, 씨! 와, 씨. 졸라 세네. 5초 턴 뭐야! 뭐야! 아, 씨, 튕겼어, 왜? 아, 내가 이긴 건데. 아, 뭐야. 야, 자리 내가 훨씬 좋은데. 와, 씨. 무조건 이긴 건데, 이거. 야! <laughs> 튕겼다, 언제야. 야!
어!
야! 튕겼다.
<laughs> 아, 씨발. 야, 랑쯔야, 이 새끼야. 까불지 마라.
닥쳐라, 와라.
야, 야, 야.
<laughs> 아, 진짜 튕겼어.
야, 까불지 마라, 이 새끼야. 야, 친구야, 생일빵이다, 임마, 생일빵.
족밥 새끼.
아이, 뭘 피가 더 많습니까? 아니에요, 랑쯔야, 나랑 그, 어차피.
NC랑스님 별풍선 1000개 감사합니다.
<laughs>
초밥새기.
아, 야, 바꿔 레이스? 아, 친구야, 바꿔 한 번 더 갈까, 친구야?
야, 단판 가자.
깔끔하게. 한 번 더 찔러놔 줄까?
야, 단판 가자.
찌발라 줄까, 친구야?
일로와, 일로와. <laughs> 존나 추하다, 개새끼야. 와, 와.
쟤도 오버하고 나도 오버야, 이거는. 어? 아, 이거는 둘 다 오버야. 이거는 쟤도 칼질 안 했어. 나 몹사했어.
아, 어쨌든
아, 튕긴 것도 실력이면 씨발 몹사도 실력이지, 개새끼들아. 이거는 오버야. 다시 이거는 잘못한 거야. 야, 어쨌든 내가 이긴 거야. 야, 어쨌든 내가 이긴 거니까. 야, 넌 나의 족밥인 거야. 이거는 어차피 경기였어.
몹사 나오고 있노.
이건 무효야. 너도 무효였어. 무효야, 개새끼야. 닥쳐. 끝났어. 내가 이겼어. 닥쳐, 이 새끼야.
<laughs> 그럼 형이라 해야지, 개새끼야. 저
저 새끼가 나 얼마 도발한 줄 알아요? 네가 이기면 별풍 1000개 쏠게. 내가 지면은 어? 지한테 형님이라고 하래. 형님이라고. 이 새끼가 존나 웃긴 새끼예요.
그럼 형이라 해. 수바로마 몸에 뒤진 새끼야.
형님이라고 하래, 나보고. 더러운 새끼 저거. 형님 하라고요?
아니 씨발 1대1에 몸에 쳐죽고 있네.
싫어요.
처음 본다.
일단 몹사 있으니까 형이라고 할게. 형, 그래, 형. 형, 형 할게. 형 해줄게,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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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냐? 형, 개새끼야. 형. 아, 씨발.
야, 깍듯하게 해라.
딱 기다려라.
방제목에 형 적어라.
존나. 야, 방제목이 형은 아니지, 이 새끼야. 기다려.
아, 졌잖아!
야, 마지막이다. 더 이상 하지 말자. 이걸로 하고 끝내자. 이거 딱 해가지고 깔끔하게 딱 누가 더 잘하는지 딱 승부 내고 끝내자.
어서 오세요.
더 이상의 뭐 타협은 없다. 마지막이다.
아니, 씨발, 몸에 죽는 놈 처음 본다, 일대라면서.
가자. 어디 검은 사막 따위가, 어? 리니지 형님한테 덤빌라고 그래, 이 새끼가 뒤질라고.
자, 갑니다. 일로 와! 턴! 까비, 아씨. 가나요! <laughs> 잘 가라! <laughs>
아, 저 새끼 만 껴서 그래요. 아, 저 새끼 만 먹어서 그래, 만. 씨발 새끼 저거.
나 말 없는데?
아, 저 새끼 만 먹어서 다 만. 개새끼 저거. 저 새끼 가오 먹어서 그래, 가오 먹어서 개새끼 저거 가오 먹었다고. 더러운 새끼 저거.
넌 다 빨았잖아.
가오 먹었잖아, 개새끼야. 가오 나 12분 남았어, 12분. 개 더러운 새끼야.
넌 다 빨았잖아. 수바로만. 카시까지 먹은 새끼가.
더러운 새끼 저거.
형 걸어라.
저 새끼 가오 먹었다고, 나 가오 안 먹었다고.
방제 형 걸어라.
안 먹었다고, 가오 지금.
악양 껴줬다.
저 스바람이 저거. 더러운 새끼 저거.
아니야, 나발 버리고 악양 껴줬다.
너 킬에서 보자, 개새끼야 너. 어? 뭐라고? 형 걸으라. 야, 형 걸으라고 방제에다가? 아, 씨발, 더러운 새끼.
걸어라.
님들이.
야! 랑쯔 형님 모시겠습니다. 적어라.
아, 저 새끼 형을. 아.
아!
야, 바꿨어. 야, 랑쯔 형. 한 번 더 해요. 아, 씨발 새끼.
캡처 도구?
존나 열받게 하네. 야, 해. 바꿨어, 개새끼야. 해, 개새끼야. 그렇게 형 소리 듣고 싶었냐, 개새끼야, 나한테. 해.
원재 동생? 일로와, 씨. 가자! 참! 까이! 따이!
좋습니다.
모셔라. <laughs>